제 첫 번째 드루이드 캐릭. <laughs> 커마가 성공적인 것 같죠? 제 애증의 게임 디아포. 웬만하면 모든 시즌은 야만용사로 플레이했는데요. 시즌마다 S tier 캐릭들이 변하잖아요. 그래서 야만만 고집하다가 원활한 사냥을 위해서 가끔 타협을 하기도 했는데 이번 시즌은 드루이드가 좋다고 해서 드루이드로 플레이해봤어요. 이번 시즌의 특이점은 혼돈 고유 아이템에 있는데요. 이건 기존의 고유 아이템 옵션이 다른 부위에 붙을 수가 있어서 아이템 세팅의 재미가 더 다양해지고 약간의 파밍 재미가 더 생겼어요. 최악이던 전 시즌에 비해서 파밍의 재미가 생겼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처음 레벨업부터 만렙까지 웬만하면 지옥물결에서 수수께끼 상자와 균열을 열면서 플레이를 했는데요. 저기 균열 보이죠? 이걸 열면 다양한 보상과 경험치를 얻는 재미가 있었는데 나중에 이게 소문이 났는지 지도에 손바닥만 보였다 하면 미친 듯이 달려가서 열고 하는 경쟁이 붙어서 내가 아닌 다른 놈들이 열어서 해결하면 짜증이 확 나지만 누구보다 빨리 가서 열었을 때는 그 쾌감이 크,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데자부. 헤하하하하하하. 대충 이렇게 육성하면서 이번 시즌의 재미, 혼돈 고유 아이템을 파밍을 해야 하는데 아, 내가 하면 운빨이 진짜. 그래서 이번 시즌에 효율이 좋다는 악몽 던전에서 혼돈의 균열이 속성으로 붙어있는 인장들을 열심히 파밍했어요. 으아! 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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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 드루이드가 은근히 손맛이 있고 타격감도 좋더라고요. 이게 항상 맨날 하던 것만 하면 안 돼 이래서. 악몽 던전을 돌면서 세 가지를 노릴 수 있는데요. 우선 존경 점수를 모으기, 지옥불 군세 나침반, 그리고 운빨로 혼돈 아이템 먹기. 전 시즌에 비해서 악몽 던전 돌기가 할만했던 건 명확한 목표가 생기고 나름 득템을 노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 동기부여가 되기 때문에 악몽 던전 돌기가 생각보다 할만했고 살짝 재미도 느껴졌어요. 던전 돌면서 존경 점수를 모았던 이유가 이제 나옵니다. 우선 악몽 던전 돌면서 쌓았던 점수로 상급 지옥불 보관함을 열 건데요. 썩어가는 빛의 인도자를 노리고 있어요. 이번에는 나오겠죠?
아이쿠, 어머니의 품 같은 소리를 하네. 아, 이번 상자 까기는 실패. 다음은 쌓았던 포인트로 왜곡 두루마리를 사서 부캐용 존경 점수 작업을 할 거예요. 이건 반짝이는 벼락불을 얻어서 우버템 제작을 노릴 거예요. 새로운 레벨 일짜리 드루이드를 만들고 작업을 할 건데요. 이유는 상자를 열면서 혼돈 아이템도 노리기 때문에 드루이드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빠르게 두루마리로 존경 점수를 쌓고 보상을 받습니다. 근데 이런 작업을 하는 게 신화 아이템이 진짜 안 나와요. 아, 정말. 그리고 남아도는 점수를 썩히긴 아까우니까 이런 작업을 하는 건데요. 계속 하다 보면 아, 현타가 오긴 합니다. 상자를 까고 각종 재료들이 나오고 그러는데 이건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원하는 혼돈 아이템을 노리는데 과연 나올까요? 역시 원하던 혼돈템은 안 나왔어요. 사실 뭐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전 신화템을 만들려고 이 작업을 하고 있다! 애써 위로하고 템을 만들 준비를 합니다. 자, 그리고 랜덤 운빨 신화 상자를 만들어서 깔 건데요. 이때는 매번 긴장이 되네요. 제발 별반지, 죽음의 수위 나와라. 아, 제발. 투구. 아이 참, 너무 좋아라. 그 와중에 똑같은 거. 우와. 그럼 군세에서 혼돈 아이템을 노려봅시다. 크게 변한 건 없지만 혼돈의 공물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걸 선택하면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에테르 양이 엄청난데 가끔 고블린들이 뜨기도 해요. 지금은 안 떴네요. 열심히 잡다 보면 마지막에 혼돈의 군주를 에테르 육백육십육 개 주고 소환할 수 있어요. 음, 이 녀석이 신화 준다는 말도 있던데 음, 진짜 주기는 하나? 전 그냥 혼돈 아이템을 노리고 있습니다. 제발 썩어가는 빛의 인도자 주세요. 아, 그리고 지옥물결과 악몽던전 돌면서 얻었던 각종 소환재료로 보스들을 소환해서 신화템을 노려봅니다. 영상 녹화하면서 각 보스마다 거의 십 회 정도는 try 했는데요. 이야, 이거 하면서 급 졸리네요. 진짜 지루했어요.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좀 해야 할 듯. 진짜 너무 재미없어요. 그나마 나아진 건 보스 무적 phase가 없어져서 다행인데 소환하고 순삭, 소환하고 순삭, 아이템 확인. 이 고운 입에서 욕이 나오게 하다니! 이씨.
아휴, 원하는 아이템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저는 다시 지옥 물결로 가서 반복을 합니다. 확실히 전 시즌에 비해서 진짜 재밌어졌는데요. 전 시즌이 어느 정도였냐면 너무 재미없어서 피오이 투를 처음으로 시작했는데 남들 다 욕하는데 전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번 시즌에서 혼돈 아이템 덕분에 파밍의 재미는 조금, 조금 살짝 미세하게 생겼는데 이건 다음 시즌에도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즌 십일을 기대하라고 하는데 과연 재미없는 정복자와 문양 시스템 그리고 엔드 컨텐츠 등 어떻게 풀어나갈지 궁금하기는 하네요. 이번에는 배틀패스 구매 안하고 응원하기로 했어요. 다음에 보자고 불자. 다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에 봬요. 빠잉. 아, 근데 여러분 피오이 투는 어떠셨나요? 전 디아블로 시즌 구 하다가 처음 시작했는데 그때 여러 유튜브 채널에서 달리기가 생겼다, 뭐 더 좋아지고 잼 중복이 된다, 뭐 엄청 기대하게 만들어서 결국 제가 입문을 했는데 처음에는 워리어로 패링하면서 플레이했는데 우와, 진짜 어렵던데. 데드아이로 갈아타고 나서부터 게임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 액트 미는데도 이야, 너무 잘 만들었다. 재밌네. 근데 매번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 하면 어, 그건 너무 고민되는데? <laughs> 그리고 엔드 컨텐츠는 지금 디아블로보다 훨씬 나았어요. 거래소도 마음에 들고 아이템 제작도 어렵지만 마음에 들고 배워야 할 게 많기는 했지만 개인적으로는 재밌게 했었네요. 블리자드, 니들도 잘할 수 있어. 힘내. 내 맘 알지?